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와.
실무진과 임직원 그리고 점장님.
어, 점장님 오셨네.
와. 기자회견 느낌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음. 예. 오, 그만!
어, 좋아, 좋아, 기세.
어, 기세. 야, 기세지.
그렇지, 기세.
아, 이 대표님의 속마음을 이렇게 제가 말씀, 이게 직원들 앞에서 해도 될까요?
아유, 그럼요.
예. 자, 첫 번째. 저는 더현대가 이 규모로 보나 뭐 생긴 어떤 위치, 입지나 뭐로 보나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좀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매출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준비한 아이디어를 몇 개 좀 한번 던져볼게요. 예. 예.
와, 저 그림을. 야, 쉬는 게 아니었어.
저희 기, 저희 기스형님만이 할 수 있는.
역시 멋있네요.
예.
저희 대표님이에요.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오늘 백화점 바닥을 보니까 백화점 바닥이 찜질방 바닥이더라고요. <laughs> 찜질방 대리석. 대리석 바닥. 초거대 찜질방을 보는 느낌이구만.
어.
아.
개인적으로 저는 좀 이 백화점 일 층 그 명품관을 다닐 때마다 좀 그 위화감이 들어요. 뭐 샤, 뭐, 뭐 명품, 뭔가 돈 없으면 여기 뭐 여기 오면 안 될 것 같고 어린 시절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보니 뭐 사실 지금 살 수 있는데도 지금 가면 이상하게 위화감 들어. 괜히 좀 난 오면 안 될 것 같아. 그런 게 있어. 하지만 이 찜질방을 여기에 대입을 시키면서 하늘 앞에서도 만, 만화책을 보다 잠이 들어.
모두가 평등하게 찐목을 입고 다니면서. 네.
이게 얼마나 친근해요? 그래요? 음. 예. 그리고 요날은 이제 조금 커피보다 뭐 식혜 이렇게 좀 먹고.
아, 불가마 굿즈는 뭐죠, 대표님?
어, 어쨌든 우린 또 팝업의 성지이기 때문에 이 불가마 굿즈? 불가마 팝업?
오, 좋다.
불가마 팝업이에요. 그래서 저기서 굿즈를 또 구매를 하고.
영, 영패션 팀에서 제작하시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겠습니다.
예, 예. 보면 이게 어쨌든 이게 쇼핑은 하고 있어요, 다들.
아, 너무 힙하네요, 대표님.
어, 그래서 요날은 이런 박수가 나온다고? 이런 박수가 나온다고? 어. 근데 이게 박수가 나오니까 또 막 이상하네, 기분이.
예, 두 번째 아이디어. 아, 이거.
오.
열기구.
예? 열기구.
어, 열기구.
그 예전에 그 엠파이어 스테이크 빌딩 처음 생겼을 때 거기에
세상에서 제일 높은 스테이크.
어 그때 요거 아시죠?
세상에.
요거 요 옛날 옛날 비행선. 사람들이 여기로 왔다 갔다 해서 여기로 왔다 갔다 한대. 근데 요 열기구를 타고 쇼핑을 하러 갔다 왔다 하는 게 좀 낭만이 있지 않나?
어.
요 열기구를 타고 일본 손님은 일본으로, 중국 손님은 중국으로.
네네. 아, 셔틀 서비스인가요?
근데 이게 많이 태울 수가 없기 때문에 브이브이아이피들에게만 제공하는 서비스예요.
확실히 발상의 전환이긴 하다.
와, 근데 그 진짜 웃기긴 하겠다.
진짜.
브이아이피인지 딱 알잖아. 감사. 야, 저 브이아이피잖아. 이렇게 하면 하면서 약간 클럽 이 층에서처럼 클럽 막 개츠비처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지.
아, 그러면 약간 브이아이피들이 약간 이런 것도 느낄 수 있죠, 약간. 어, 나 V, 나 브이아이피야. 약간 이런.
<laughs> 개츠비처럼 이렇게.
어.
우와.
아, 진짜. 진짜 아이디어 많이 준다 오늘.
우와.
짚라인.
짚라인 셔틀.
짚라인이요.
어머나 어머나.
아, 머리야?
이동이 재밌어야 돼, 이동이.
아.
그 원래는 저 셔틀로 항상 셔틀버스로 그 옛날에 백화점들이 운행을 했잖아요. 우리는 짚라인으로 한다. 근데 문제가 이제 대구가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잖아요. 짚라인 이백 킬로미터 정도 연결하셔야 돼요.
그렇죠. 이백이 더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여기 높이면 이게 그 각도가 나올라나 모르겠는데 그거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
네. 어, 각이 좀 안 나올 수도.
그래서 어,
아, 그러면 아까 그 열기구에서부터 이렇게 브이아이피 열기구에서부터.
나 열기구는 해외용, 아. 국내용, 국내용. 아, 그리고 요거는 아, 아까 전에 저, 저 대표님 때문에 나온 아이디어인데 대표님이 여기에 뼈를 묻고 싶으시다 그래가지고
뼈를 묻고 싶죠 여기. 아, 진짜 뼈를. <laughs> 진짜 웃긴다.
와, 어떻게 저렇게 생각이 이어지지?
진짜로.
돌아가신 최고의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들,
음.
브이브이브이아이피 고객들 해서 묘지를 좀 만들어서, 왜냐면 사실 이 좀 죽음을 너무 다들 인생과 분리해서 사는데
어.
아, 맞아요.
어.
인생은 너무 분리할 필요가 없다. 죽음은 바로 가까이 있는 것이다. 왜냐면 좀 있으면 넌 열기구를 타고 너네 나라로 날아가야 되니까.
받아 죽을 수 있다.
어, 그것이 좀 소비 촉진에 도움이 되잖아. 그래. 이렇게 벌어서 뭐하냐.
다 쓰고 죽자.
오늘 다 쓰자.
아, 그래서 이제 브이아이피는 이제 그 비석 사이즈가 저 정도? 그다음에 브이브이브이 죽었어도 <laughs> 차별받아.
어?
네네.
에스엔에스로 그 자손이 찍었어. 아버지 행복하세요. 어딘가 자랑해. 다른 에스엔에스 본 그들이
나도 나도.
이럴 수가, 나, 내, 내가 더, 내가 더. 더 큰.
내가 더 많이 쓸 거야. 내 비석을 더 크게.
내가 그 어떻게 보면 그 효도 배터리 부는 거지. 효도 배틀.
어, 좋다, 좋다.
효도 배틀. 이런 것도 좀 조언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예.
효도 팝업.
효도 팝업. 어, 마지막으로 이제 요번 주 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 크리스마스.
네.
크리스마스인데
아, 궁금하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날은 솔로분들을 모아요. 요즘에 그 트렌드가 연애 시뮬레이션? 뭐 그게 유행이더라고요. 연애, 연애, 연애. 근데 그거는 정말 너무 소수의 분들만 하잖아. 아, 젊은 엠지 남녀 왔어요. 연봉, 학벌, 연봉, 학벌. 어. 그리고 또 이제 갔다 오신 분들은 여기 뭐 체크, 체크 하나, 둘, 셋.
훈장, 훈장.
어. 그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쇼핑도 하고 그러다 뭐 괜찮으면 밥도 같이 먹고 좀 얘기도 하고 너무 잘 맞는다 우리가. 그럼 육아, 육아 휴게소에서 우리가 한번 애기 기저귀를 한번 갈아보자.
육아역에서.
확실히 획기적이네요.
거기서도 잘 맞는다. 육 층 그 가전 혼수를 한번 볼까?
백화점에서 만나서 백화점에서 모든 걸 해결하는 거지.
어.
오. 그러니까 이런 거 너무 좋다.
대신에 여기에서 이제 이루어진 커플에게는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나 뭐 어느 정도의 좀 할인, 혼수장만. 잘 됐어. 그러면 같이 이거 타고 같이 내려가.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죽여. 주가가 출렁거린다. 아, 죽이네 진짜 내가 봐도. 이게 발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음,
직캠.
인디아 직캠.
일단은 저도 옥광사는 처음 와봤는데 일단 사장님의 먼저 고민을 뭘까 들어봤어요. 근데 이제 사장님의 가장 큰 고민, 옥이 잊혀지는 게 안타깝다. 이 젊은 친구들에게. 정말 많이 쓰이지 않더라고요. 근데 마케팅만 잘하면 이제 제가 보기에는 뭐 무궁무진한 사업이 아닌가, 이 옥산업이.
아, 벌써 기대에 차셨어 지금 옥세호님이.
몇 가지 좀 짜봤습니다. 결국에 이 대한민국에서 옥이 좀 가야 할 길.
제발.
음, 옥의 대중화.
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긴장돼.
다들 기대에 차 계셔.
첫 번째는요.
아니 잠깐만.
어허.
첫 번째는요.
어, 크러쉬예요?
아니 잠깐만.
어허.
이거
어.
저예요?
굉장히 힙한 친구예요.
어, 주렁주렁 옥을 매달고 있는데.
그 이제
어, 그대리 멋있네.
요거는 이제 어쨌든 간에 옥이 좀 힙하다.
목이 힙하다.
그렇지, 그렇지.
옥이 힙하다는 어떤 그런 메시지를 좀 던져줘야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좀 힙한 친구라서 옥이라는 아이템을 어, 많이 창, 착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거를 무대에서 보여주고 젊은이들에게 어떤 영감을 줘야 이런 올드한 이미지에서 젊은 이미지로 사용됐으면 좋겠다.
아, 셀럽의 힘을 빌리는 거죠?
음.
음.
바이럴 마케팅.
아, 반지를 몇 개 낀 거야?
옥귀걸이, 옥반지. 사실은 이 옥은 똑같아요. 조금 더 하나 나가봤는데 이빨을 어, 래퍼 외국 슈퍼스타들은 다이아몬드나 금을 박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 옥, 옥그릴즈.
그죠, 그.
우리는 K 다이아, 옥을 박는다 이빨에.
K 다이아.
와, 천재인가?
그래서 우리 어, 우리 크러쉬 분께서 어, 삼 일간의 이제 콘서트를 진행하는데 이빨을 옥으로 좀 우리 옥산업을 위해서 좀 해주면 어떨까? 그렇게 해서
가능하겠는데? 어, 가능하겠어, 가능하겠어.
저때 그 기세오님께서 이제 옥을 이제 이빨에 끼려면 제 생니를 그냥 다 뽑으라는 거예요.
어.
아, 이빨을 빼고
뭔 소리야?
아.
영구적으로.
영구적으로. 그래서 와, 이게 정말 기안적 사고, 사고구나.
아, 진짜 웃겠다.
아, 차원이 다르다.
아, 지, 아, 진짜 리얼 옥니네.
와, 진짜 대박이다.
네.
아, 진짜 웃긴다.
그리고 어디 봅시다.
응?
여기 이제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최대한 많은 브랜드들과 협업을 해서 이 옥을 좀 힙하게 만들어야 된다.
뭐지?
오.
그렇지, 콜라보를 해야 돼.
그동안 너무 이런 콜라보 자체가 없었던 것 같아요.
없었어.
옥이.
옥레버레이션.
고정관념 때문에 안 됐어.
고정관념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한번 콜라보 한번 하면 아, 난 대박 날 것 같은데 이게.
아, 진짜 콜레버 그거.
오.
어, 그거 좋은 거야.
예.
어?
저렇게 또 시너지를 내야 돼요.
요것은 이제 옥틀 몬스터라고.
오.
괜찮다.
옥틀 몬스터라 이제 좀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안경을 좀 옥으로 한번 만들어보고.
그러니까 저렇게 막 전부 다 할 필요 없이 약간
포인트로. 맞아, 맞아, 맞아.
포인트로.
포인트에만.
요건 이제 옥판이, 요 귀걸이에요.
옥판이 심지어 컬러도 비슷해.
어.
그러니까.
요런 제품들은 옥판이. 그리고 <laughs> 반응이 별로 좋지가 않구만.
네?
<laughs> 이게 맞는 건가 모르겠다. 내 어르신들 앞에서.
갑자기 조용한.
아, 옥판이 모르셔서 그래. 아, 내가 있었으면 막 옥판이.
어.
그럼 이제 사장님이 그거 좋은 거야.
어, 좋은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옥판이.
맞아, 맞아, 맞아.
옥판이.
마지막입니다. 요거는 이제 K 아이돌과 옥의 만남.
어.
옥을 깨고 탄생한 걸그룹이에요. 옥돌스.
오!
세계관이야.
세계관.
장, 장신구는 당연히 이제 옥이고 노래도 좀 옥구슬 같은 목소리를 굴린다는 느낌의 멤버들을 해서
어, 버추얼 아이돌.
어.
버추얼 아이돌처럼 옥으로 만든 행성에서 살았던 거야.
어.
어.
오!
옥행성. 그래서 거기는 다 옥으로만 돼 있어. 차를 이렇게 모는데 다 옥으로 돼 있어.
다 옥이야.
뒤에서 다이나마이트 터지고 팍 터져.
어, 뮤직비디오 그렇게 나오고
어, 뮤직비디오가.
괜찮다, 괜찮다.
그다음에
옥순, 옥자, 옥희, 외국인 멤버도 옥산나.
아, 외국인 멤버 있어야 돼.
외국인 멤버도.
그럼 있어야지.
옥산나.
아, 진짜 똑똑하시다 진짜로.
어, from Russia.
아, 근데 옥산나까지 생각하지 못하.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요즘 K 아이돌 세계적으로 엄청 힙하잖아요. K 아이돌과 옥, 이 동양적인 것의 만남, 시너지, 마케팅.
하여튼 공감해.
오, 좋은.
아, 예, 최고로 좋은 반응이에요.
아, 좋아.
이제 오늘이 저희가 세 번째 이제 기업에 와서 대표님의 고민이 인재 양성소를 만들고 싶어요. 이제 이게 저희 이제 대표님의 고민이었고, 그래서 제가 먼저 이제 먼저 한번 발표를 하고 우리 또 나단 씨도 본인의 발표를 좀 하고 예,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인재 양성소. 인재 양성소고
월급 월급 이천오백만 원?
결국에 이 가장 많은 월급을 받는 아마 성과급이 포함이 되겠죠? 그 직원들이 맨 위에 있어요.
어머나 어머나.
쭉쭉쭉. 그리고 이제 성과를 내지 못한 우리 직원들이 조금 힘들어.
와, 저건 진짜 너무 너무 슬프다 저건.
이거 자체로 일단은 좀 여러분들 아마 궁지로 꽤 몰아넣게 될 거예요.
안 돼. 셋.
아.
이것을 저희 사오 옥의 광고로 매달
아, 공개 처형?
주식창 마냥 계속 돌려야 돼요.
에이.
너무 끔찍해.
Oh my God.
진짜 최악이다 저거.
너무 끔찍해.
Oh my God.
그러니까 인재가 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환경을 만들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야말로 군기 시스템을 확실하게 만들겠다는 거지.
아. 진짜.
그거네 진짜.
구축하겠다는 거죠.
아.
근데 또 이번 달은 내가 실력이 안 좋았어도 다음 달에 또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고,
진짜 기발하다.
멋있다. 발상이 멋있다.
인재라는 것이 너무 돈돈거리긴 하는데 돈만 한 것이 없습니다.
아니, 왜 메모하세요, 회장님?
두 번째가 뭐든지 계획이 있고 꿈이 있으면은 투자하겠다.
야, 너 잘할 것 같으면 내가 투자해주지.
내가 대표님, 난 이걸 대표님, 난 이거를 좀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십억만 투자해 주세요. 백억만 투자해 주세요. 투자를 했을 때 십억이 백억이 됐다. 그럼 여러분들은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럼 내 몫은 얼마지?
어.
오십 퍼센트를 줘야 돼. 지분의 오십 퍼센트. 아니, 그렇게 해야 주인 의식을 가지고 함께 갈 수 있다.
좋은데?
일단
최선을 다해서.
어, 바로 저 말이 나오네요.
오 대 오 정도. 오 대 오 정도.
지분을 달라. 지분을 달라.
예.
아, 이거는 충분히 가능해요.
아까 말씀하셨어요 또 지분 준다고.
음.
음.
더 드릴 수도 있죠.
예.
왜냐면 그 정말 그 양반이
어, 어.
어, 잠깐만. 근데 반대로 더 드린다니까 이쪽이 표정이 안 좋아.
만지작.
아직 물정을 몰라가지고.
음. 요것은 아마 나, 나중에 따로 조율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렇게 해서 그런 어떤 사업을 했으면 좋겠냐는 어떤 제품군을 조금 구상을 해봤습니다.
음.
오.
와.
제품군? 어, 개발팀에서 쫑긋하고 있겠네.
진짜 이거는.
재, 재밌을 것 같아.
바디 듀오라는 게 있어요. 바디 듀오라는 게 있어요.
야, 결국 일을 내네.
와우! 와우! 이야.
이제 바디 듀오 요 제품에는 원래는 키와 근육량, 체지방량만 들어갔지만 이제 연봉을 써야 됩니다.
아, 연봉 필수인가요?
진짜 나는 너무 존경스러웠어 저때 진짜.
요 이제 엘이디가 이제 좀 더 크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상대방의 얼굴을 보면서 미국, 유럽, 전 세계인들이 서로의 바디를 보면서 연봉과 이런 어떤 대화,
어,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다. 예, 나쁘지 않아 진짜.
좋은데요?
연봉.
이렇게 바디로 이루어진 이제 커플들이 어디에서 결혼을 하냐?
어디서요?
이제 앞으로 이 미래는 제가 보기에는 피지컬이 곧 어, 권력이다.
맞지, 맞지.
피지컬이 권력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요?
와.
그래서 헬스장에서 해?
어디서 해요?
바디 예식장에서 결혼을 해요.
아니, 진짜.
와, 진짜로?
대박이다.
맨발로.
측정돼야 되니까.
예. 어,
와, 천재다, 천재.
아, 진짜 천재다.
피지컬이 권력이 됐기 때문에 야, 우리 이번에 인바디 결혼식장에서 했는데 나랑 장인어른, 장모님, 뭐 가족 친지들 다 체지방 이십 퍼센트 안 넘더라.
체지방률로 과시하는 시대야.
인바디 점수가 높지 않은 사람들은 못 들어와.
근데 장인 장모님 못 들어오면 어떡해요?
아,
장모님도 이날 위해서 열심히 했어. 이건 내가 보기에 국가적으로 되게 건강을 도모하게 되고,
아 그럼요.
야, 그렇지.
그러면 그 국민들이 건강해지면 어쨌든 간에 병원비는 줄 것이고 이게 나라 경쟁력도 올라가고, 이거 내가 보기에 국가 위해서 굉장히 좋은 일이란 말이죠.
가정이 건강해지니까요.
진짜요.
예.
음, 건강, 건강으로 경쟁하면 좋지.
아하! 마지막 하나 빼먹었네요. 그래서 요즘에 보면 외제차가 흔해. 독삼사. 사실 그런 거 타고 다닌다고 옛날처럼 과시가 안 돼. 바디 카를 만들었어요.
아, 타고 싶다. 좋네. 좋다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 제 차에 차예요?
진짜 기안.
차예요? 오, 진짜 천재다, 천재.
독삼사 마크가 간지였는데, 야, 나 오 퍼센트다. 나 체지방 오 퍼센트야.
멋져요.
몸 좋을수록 빨라지겠네. 그렇죠.
이게 지금 우스워 보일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에 트렌드가 이런 것을 좀 멋지게 바라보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진짜 생각 잘했다. 응, 천재인데?
아, 미쳤다. 천재다.
왜냐면 인바디가 결국에는 어떤 아름다운 몸을 만드는 그 지표이기 때문에 이것을 좀 연관으로 해서 나가면 어떨까. 안녕하세요. 아유, 메이크업 직원, 임직원 여러분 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이 많으세요. 우리 대표님의 고민.
고민.
두둥.
두둥.
업계 top tier가 되고 싶어요. 씨이오라서 너무 외로워요.
고민이 좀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두 개나 되고요.
제가 생각해봤을 때 이 아이돌 의상을 만든다는 이 원소스가 너무 나는 좀 신선하더라고.
어.
내가 보기에 충분히 업계 top tier가 되고 싶어요. 가능성이 있다.
이타.
그래서 무엇이 있냐?
나옵니다, 나옵니다.
과연.
아마 우리나라에 지금 케이팝 거리가 있을 거예요. 케이팝 공원? 뭐 케이팝 거리 같은 곳이 있다고.
맞아요. 어.
근데 그게 없어요.
와.
와.
뭐야, 뭐야.
K랜드.
와.
오.
우와. 아, K랜드.
K 의상이 음. 대중은 못 입어. 대중은 그 K 의상을 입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이 외국 관광객들이 K 푸드를 먹으면서 이 K 의상 bling bling bling.
오.
큐백 입은 이걸 입어야 된다니까.
반짝이, 반짝이.
이 K-팝이 K 의류까지 만난다. 패션. 그 우리 이 K 의상 여기에서 대여를 하는 거야.
네.
아.
대여. 여기에서 대여를 하는 거야.
어?
아.
좀 이상한.
대여.
이거
그리고 음흠.
대표님, 케이팝 의상 렌탈샵 제 아이디어 아니었습니까?
음. 네 아이디어입니다.
네.
아, 인정해주네. 네 거 맞다.
케이팝 의상 네.
내가 훔쳤다.
렌탈 괜찮죠?
그거 좋은 생각. 야, 미미야, 너 좋은 생각이다.
괜찮죠?
그거 좋은 생각이다.
저 저렇게 쏙 훔쳐가냐?
네. 제 아이디어는 대표님 겁니다.
쓰, 쓰시고. 오케이. 그리고 맞아요. 거기에서 영감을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어, 아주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네!
네.
인정받았다. 아싸!
역시 수직 관계.
네. 어, 아니, 대표님을 위해서 저는.
역시 수직.
어.
그리고 이거 하고 싶어하는 사람 있을 거란 말이야. 요 K 콘서트에서 꼭 요 가수들이 하는 거. 이 날아다니는 거.
위에서 내려오는 거?
오. 네, 좋아요.
날아다니는 거예요.
어.
여기도 날아다니고 해줬으면 하는 느낌으로.
쟤 자꾸 이렇게 매달고 위에다 띄우고 <laughs> 저봐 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이 마케팅 전략이 있습니다.
아, 어, 어떤, 어.
어, 제일 궁금하네요. 네.
표정, 표정, 대표님 표정, 어머.
옷이 없어. 옷을 못 사.
아.
희소성으로 승부하겠다. 네.
롤렉스 전략.
실제 없는 건가요? 아니면은
요 뒤에 창고에 지금 잔뜩 쌓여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미쳐버리기 직전에 딱 푸는 거지.
어. 오.
이것들이 다 계획대로 맞아 들어가.
어.
이제는 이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 여긴 어디?
와, 뉴욕.
뉴욕 어디?
타임스퀘어.
타임스퀘어.
제일 비싼 데다.
이런 쟁쟁한 세계적인 기업들 사이에서 한 자리를 차지하는 이런 미래가
이야.
와.
전 세계인들이 열광해. 요건 이제 저 개인적인 좀 요 사장님의 바람이기도 했고 저도 요걸 한번 그려봤습니다.
뭐야 뭐야.
요 마지막인데
아, 이거 너무 멋있어.
드디어
와.
아 뭐야, 그림 열심히 그렸네 저거.
네.
오.
해서 요런 미래가 왔으면 좋겠다.
다들 멋쟁이가 되셨다.
지연님 그리고 기주님. 옆에는 그 외국분인데 저 이제 저 저기 미국에 저기 미국에도 저기 진출했으니까 외국 여친.
아, 여자 직원 한 명 있나 보다. 누구야?
아.
아, 지연이.
지연 씨. 잃어버린 여친을 찾습니다.
이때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안 차요.
어, 아, 시간이 여유롭네요.
어, 이때는 시간이 있어 안 차요. 어, 그리고 중요한 건 낮이에요.
아.
야근이 없어.
어머.
오, 디테일.
요런 이제 좀 바람이 오면 어떨까 아, 싶어서 이렇게
아, 대표님.
예.
저 그림 갖고 싶은데.
저도. 나도 저 그림 갖고 싶어. 마지막 그림 프린트 해가지고 사무실에 걸어놓자.
너무 좋은 것 같은데.